안녕하세요, 무당 혜정입니다. 오늘의 영상의 주제는 이제 우리가 이제 조상님이 오시면 많이 울잖아요. 그리고 이제 높은 조상님이나 정말 이제 저 위에 있는 조상님이 오시면 어떨 때는 보면 별 감흥이 그렇게 크지 않을 때가 있잖아요. 이제 그러한 이유를 제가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제가 이제 박문호 박사님이라는 분이 뇌과학자 이제 그 박사님 계시는데, 이제 그분이 강연을 하는 그러한 이제 영상을 보고 이제 약간 아, 이거일 수도 있겠다, 이제 그러한 생각이 들어서 제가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좀 설명을 드릴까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공유된 기억이 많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내가 만약에 반려견을 키운다고 한다면 반려견이 죽으면 우린 그렇게 많이 통곡을 하잖아요. 그렇죠. 많이 울고 많이 흐느끼고. 그건 왜 그러겠어요? 반려견과 나와의 부딪히고 했던 그러한 기억들이 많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감정은 곧 기억이에요. 기억이 없으면 감정이 일어날 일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높은 조상님이 오더라도 내한테는 그러한 기억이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별 감흥이 없거나 추상도가 너무 높기 때문에 어떠한 형태인지 구분이 잘 안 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러한 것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내세우는 게 어떠한 형태란 말이에요. 예, 그것을 이제 명패라고도 이야기를 하고 어떤 모습으로 왔냐고도 이야기를 한단 말이에요. 왜냐 그러면 사람들은 언어 이전에 느낌을 감각, 그 감각을 형태로 표현하는 게 더 익숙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이미지적 사고를 하기가 더 쉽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러한 분들을 스케치한다는 생각으로 빨간 게 보여요, 하얀 깃발이 보여요, 칼이 보여요, 이러한 형태로 우리가 나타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형태를 가지고 우리가 유추해서 아, 장군님이다, 신장님이다, 산신님이다, 또는 불사님이다, 아니면 중전마마다, 옥황상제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유추를 해서 이제 해석을 하고 그 형태를 마무리 짓고 맨 마지막에는 그거를 언어로서 이야기를 하잖아요. 언어로서 할아버지, 할머니, 이렇게 언어로서 표현을 하다 보니까 결국에 맨 마지막에는 언어로 나와야 되는 게 맞긴 맞아요. 암튼 그러다 보니까 내 바로 윗대 할머니, 내 바로 윗대 할머니까지는 내가 공유된 기억이 있으면 그렇게 많이 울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실리면 무조건 울고 보는 거예요. 왜? 기억이 곧 감정이니까 그 감정이 터져 나오는 거거든요. 예. 근데 나는 그렇게 큰 기억은 <laughs> 나는 그렇게 공유된 기억이 없는데도 내가 왜 이렇게 울까요? 이러한 질문을 할 수가 있는데, 저도 이 부분에 대해서 답은 찾지는 못했지만 제가 유추하건대 그것은 내가 자라고 태어나서 자라오는 동안에 우리가 수많은 감정들을 겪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내가 대대로 물려받은 우리 조상님들의 유전자가 있잖아요. 이게 두 개 만나서 이게 이제 발현이 되는 거예요. 네, 발현이 되다 보니까 이 감정들이 이것이 어떤 감정인지 몰랐는데 내가 태어나서 자라면서 느꼈던 감정이랑 싱크가 딱 맞아 떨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이러한 감정이 딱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억울한 감정은 누구나 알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억울하다라고 얘기를 해요. 또 화가 난다, 분노가 치민다, 내가 널 그렇게 가르쳤냐, 이러한 식으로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언어, 내가 내 머릿속에 있는 언어로서 그것을 표현을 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분이 말씀하시고자 하는 최종적인 언어가 이거와 비슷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을 말을 함으로 인해서 이 기억, 감정, 조사님의 감정이 풀어져 나간단 말이에요. 풀려져 나가다 보니까 이것이 우리가 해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푸닥거리라고 이야기를 하고 푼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그러니까 고를 푼다, 고를 묶는다, 이러한 이야기들도 다 이러한 맥락에서 설명이 가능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고를 푼다라는 거는 억울함을 풀어낸다, 감정을 풀어낸다라는 뜻이고, 고를 묶는다라는 것은 어떠한 기억들과 어떠한 감정들을 잠깐 묶어두는 거예요. 억압을 시키는 거죠. 어떤 면에서는. 우리가 흔히 말하면 말은 막 여기까지 올라오는데 내가 지금 이 상황에서는 이 말을 못할 것 같아. 그럼 우리는 이것을 억압을 하게 되는 거잖아요. 예, 이런 식으로 지금 내 삶에서 도움이 안 되는 조상님들은 어찌 됐든 어디엔가 묶어서 억압을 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것을 묶어드린다라고 표현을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이것이 어느 한순간에는 이것을 풀 수 있는 상황이나 공간이 되면 이것을 이제 우리가 풀어 제낀단 말이에요. 우리가 스트레스를 푼다라고 이야기를 하지 스트레스를 묶는다라고 이야기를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받은 스트레스를 푸는 것이 조상님들의 고를 푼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좀 더 이러한 면에 있어서는 좀 더 이해하기 쉬울 것 같아서 제가 지금 설명을 드리고요. 다만 우리는 술 마시고 춤추고 노래 부르고 또 뭐 그 젊은 세대들은 클럽을 가고 나이 좀 있으신 분 뭐 나이트클럽을 가기도 하고 아니면 뭐 춤을 출 수 있는 공간에 가기도 하고 아니면 자기 취미생활 헬스장을 가기도 하고 사람들마다 그걸 푸는 방법은 다 다르니까 자기한테 적절한 방법을 찾아서 나한테 유익하게 풀 수 있는 거를 찾아서 하는 게 좋은 거죠. 술 마시고 이러한 것들은 결국에 내 몸을 망치는 거잖아요. 하지만 내가 헬스를 하거나 달리기를 하거나 글을 쓰거나 그림을 그리거나 노래를 부르거나 이러한 것들은 좀 더 술을 마시는 것보다는 좀 더 좋은 효과를 발휘할 수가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적절한 스트레칭, 운동, 그리고 내 몸을 잘 관리하자, 이러한 뜻에서 설명을 많이 드린 거죠. 그렇기 때문에 윗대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나랑 공유된 기억이 없어요. 없다 보니까 이것을 찾아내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근데 이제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을 보면 저는 조금은 의아하죠, 사실은. 5대조 이상은 그냥 다 한꺼번에 그냥 5대조예요. 예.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내가 정말 많이 알아야 3, 4대, 옛날에는 4대까지는 알았겠지만 지금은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도 알기가 힘든 세상인데, 그러다 보니까 그 윗대로 가면 갈수록 그 기억들이 없어진단 말이에요. 없어요. 공유된 게 없다 보니까 받아도 뭔지 모르는 거죠. 왜? 내가 공유된 기억이 없으니까. 근데 우리 어머니가 돌아가셔서 어머니가 실리는 건 금방 잘 실려요. 내가 우리 외삼촌을 많이 봐왔어. 그럼 외삼촌 금방 잘 실려요. 할아버지도 잘 실려요. 내가 많이 봐왔으면. 근데 나는 태어나서 할아버지를 두 번밖에 못 봤어. 그러면 실리더라도 잘 모르죠. 그러니까 나중에 어떻게 돼요? 그 할아버지를 알고 있는 엄마나 아빠나 누나나 언니나 이러한 분들한테 우리가 이모나 이러한 분들한테 물어보게 되잖아요. 할아버지 옛날 성격이 어떻냐, 할아버지가 어떻게 살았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제 물어보다 보니까 이것이 코드가 딱 맞으면 아, 이 느낌 할아버지가 맞았구나, 이제 그걸 알게 되는 거죠, 우리가. 그것은 왜 그렇게 했어요? 그 할아버지의 우리 대물림이라고 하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유전적으로는 그 특색들을 다 가지고 있을 수밖에 없어요. 다만 내가 살아오면서 이 유전인자가 터트려지냐, 알을 깨고 나오냐, 아니면 알을 깨고 나오지 않는 상태로 있냐, 여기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고, 전혀 내가 알지 못했던 어떠한 성격이나 특성이나 재능 이러한 것들도 그냥 잠자고 있었던 거예요. 알 속에서. 근데 어떠한 시간과 공간에 따라서 이 알이 부화가 딱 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어떠한 기운들을 느끼고, 나도 모르는 어떠한 뭔가가 있다라고 느끼고, 내가 전혀 알지 못했던 나란 존재를 갑자기 느끼게 되고, 내가 하지 않았던 어떠한 말과 행동들을 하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한 것들은 기억도 유전적으로 대물림이 된단 말이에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요거는 이제 제가 이제 어디서 알았냐 그러면 이제 갑자기 생각이 안 난다. 아, 귀멸의 칼날에 그 도공마을 편이라고 있어요. 거기에 보면 이제 꿈에서 이 사람을 봤다. 이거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러니까 기억도 유전이 된다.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어린애가 설명을 하는 장면이 있는데, 그걸 보고 제가 유추를 했단 말이에요. 아, 이것도 가능하겠다. 그러다 보니까 내가 전혀 알지 못하는 5대조, 6대조 할아버지도 내 몸에 실리면 이 유전자가 터져 나와 가지고 이 터져 나왔으니까 이 할아버지가 가지고 있던 유전자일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 할아버지가 가지고 있던 어떠한 기억들이 이제 내 몸 안에도 있을 수가 있겠구나. 그래서 우리가 저주받는다. 가계의 저주 같은 경우, 집안의 저주 같은 경우, 저 집안은 항상 저래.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 대물림인 거죠.
이것을 이제 끌어내냐 끌어내지 못하냐, 끌어낸다는 말이 사실은 이거를 이쪽 방향으로 가는 걸 이쪽 방향으로 갈 수 있게끔 만들어 줄 수 있냐 없느냐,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이게 말이라는 거는, 언어라는 거는 뉘앙스잖아요. 그 뉘앙스에 따라서 받아들이는 사람이 어떠한 감정을 느끼게 된단 말이에요. 불쾌감을 느낄 수도 있고 모함을 느낄 수도 있고 슬픔을 느낄 수도 있고 분노를 느낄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한 관계성에 의해서 모든 것들이 다 정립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 이러한 유전인자를 어떠한 식으로 내가 터져나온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의 유전인자에 대한 기억을 내가 나란 자손이 어떤 식으로 관계를 맺을 것인가, 거기에 따라서 이 유전인자가 방향성이 결정이 된다는 거죠. 내 삶의 방향성이랑 같이 가게 된단 말이에요. 나는 이쪽으로 가고 싶은데 이쪽 유전인자는 이쪽으로 가라고 한다면 방향성이 서로 틀리잖아요. 그러니까 될 것도 안 되고 서로 부딪히게 되고 기운이 계속 충돌하고 되고 기운은 자꾸 양갈래로 나가게 되는 거잖아요. 근데 만약에 내가 이것을 관계성을 잘 맺어서 처음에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합쳐지게 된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시너지 효과가 나겠죠. 또 어떻게 될까요? 적은 에너지를 가지고 좀 더 많은 기운들을 발산할 수 있겠죠. 예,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저 역시도 이러한 것들을 자꾸 맞춰가려고 하는 사람에 불구하고 아직도 요만큼 밖에는 못했단 말이에요. 이걸 평생 해야죠. 예, 평생 할 수밖에 없다고, 평생을 해도 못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마침표를 찍어야 돼요. 아, 여기 이거는 이 정도면 됐어 하고 마침표를 찍어야 여기에 대해서 더 이상 내가 에너지를 소모를 안 하고 이거를 이제 마침표를 찍었으면 그 다음 문장으로 갈 수가 있잖아요. 그 다음으로 갈 수가 있잖아요. 얘 마침표 안 찍으면 이 다음 거는 얘랑 또 이렇게 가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내가 힘이 더 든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좀 더 방지하기 위해서는 아주 잘게 쪼개시란 말이에요. 정말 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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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개요. 나 오늘 글을 쓰겠어. 그러면 글을 생각할 게 아니라 키보드를 두드리는 것부터 하시란 말이에요. 나는 이렇게 치란 말이에요. 그럼 그때부터 계속 이제 쳐보는 거예요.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예. 저도 글쓰기를 굉장히 못했고 지금도 굉장히 못하거든요. 하지만 4년 5년 전에 저의 글쓰기랑 지금의 저의 글쓰기는 제가 조금은 노력을 했기 때문에 조금은 달라졌단 말이에요. 그러다가 또 한 요즘 또 안 쓰고 있다 보니까 글쓰기가 다시 줄어들었단 말이에요. 한번 시작했으면 쭉 밀고 나가야 되는데 저 역시도 이게 이제 이게 있다 보니까 들쑥날쑥 하다 보니까 이게 평균치를 잡기가 힘든 거죠. 모든 건 이제 패턴화가 되는 거고 평균치를 찾아가는 거거든요. 나한테 맞는 패턴을 찾는 거고 나한테 맞는 평균을 찾는 거예요.
그게 우리가 흔히 말하는 중심을 잡는다라는 뜻인 거고, 무당이 중심을 잘 잡아야 된다는 것도 나랑 조상님하고 밀당을 하는 관계에서 어떤 식으로 관계를 맺어갈 것인가, 그 중심을 잘 찾으라는 거예요. 나랑 제갓집하고의 관계성에 있어서도 서로 넘어야 될 선이 있고 넘지 말아야 될 선에서 어떠한 식으로 그 중심을 잘 내가 잡아갈 것인가, 그것도 중요한 것이고, 조상님하고 관계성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오시는 손님들하고의 관계성도 중요한 거고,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하고의 관계성도 중요한 거고, 내 삶에서의 관계성도 중요하단 말이에요. 나는 내 삶하고도 밀당을 하고 있는 거예요, 사실은. 예. 그러한 것에서 내가 조금이나마 도움을 받으려고 우리가 조상님한테 기대어서, 예. 조상님이 이미 살아생전에 많이 경험했던 그러한 경험치를 바탕으로 우리가 좀 더 좋은 선택을 하고, 좀 더 좋은 조언을 하고, 좀 더 좋은 행동을 할 수 있도록 우리가 배워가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기억들, 기억이 곧 감정인 거고, 왜 조상님이 오면 우시냐, 그 감정이 나오기 때문에 거고, 그 감정의 바탕이 되는 거는 기억이다. 그런데 그러한 기억은 조상님들이 가져 있던 그러한 기억들이 내 안에서 나한테 실리면서 그것이 발현돼서 터져 나오는 거고, 내가 그 감정을 알지를 못한다고 한다면 나는 울지를 못해요. 내가 그 감정을 알 수 있는 건 뭐예요? 나도 그러한 기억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TV에서 봤던, 드라마에서 봤던, 영화에서 봤던, 어디서 주워 들었던, 어떤 글에서 읽었던, 내가 그걸 겪었던, 그러한 경험을 했던 그러한 것들이 총망라해 가지고 이러한 조상님의 기억과 나의 기억이 만나니까 이게 감정이 돼서 폭발적으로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막 몸도 흔들고 막 이렇게도 날아오른 거고, 막 감정이 막 솟구치는 거고, 막 이것이 막 몸에서 제어가 안 되니까 이게 이제 행동으로 나오는 거예요. 우리가 백도시에 물을 뚜껑을 닫아 놓고 물이 빠글빠글 끓으면 이게 더 이상 감당이 안 되면 어떻게 돼요? 뚜껑이 바닥바닥바닥 치잖아요. 다다다다 이런 소리가 나잖아요. 그거랑 똑같은 거예요. 우리의 감정도 적정 수준이 있는데 그 수준을 넘어가서 임계치까지 달아나는데 임계치에서 떨어질 생각을 안 하고 임계치를 넘어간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 몸에서 그게 터져 나와요. 막. 그러니까 몸이 감당이 안 되니까 막 이렇게 되는 거란 말이에요. 아무튼 이러한 기전들을 좀 아시면 내가 왜 이렇게 되는지, 내가 왜 이렇게 행동을 했는지, 이러한 행동, 이러한 말과 행동을 한 이면에는 무엇이 있는지 내가 조금은 유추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 가지고 제가 오늘은 이렇게 영상을 좀 찍게 되었고요. 가장 중요한 거는 이러한 것이 있을 때마다 단편, 단편적이라도 글로 자꾸 메모를 해보세요. 막 쓰려고 하지 마시고 키워드, 억울, 뭐 이런 식으로. 나중에는 이러한 것들이 적다 보면 이러한 것들이 종횡으로 막 섞이다가 어느 한순간 뭔가가 만들어져요. 그게 우리가 흔히 말하는 조상님의 형태가 만들어진다라고 표현을 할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렇게 만들어지다 보면 아, 이건 진짜 나의 할아버지야. 어떤 모습을 가지고 있고 어떠한 말투를 가지고 있고, 이게 나중에 구체적으로 나오게 된다니까요. 예. 처음부터 구체적으로 나오진 않아요. 서서히 서서히 정밀화가 돼간단 말이에요. 우리가 운동을 처음에 할 때도 크게 하잖아요. 글씨도 맨 처음에 크게 하잖아요. 굵직굵직하고 크게 쓰잖아요. 어릴 때는. 가 이렇게 쓰는 게 아니고 가 이렇게 쓰잖아요. 이것을 또박또박 쓰다 보면 나중에 이것이 줄어들잖아요. 그러면서 좀 더 정밀하게 쓸 수가 있게 되잖아요. 우리가. 이것이 우리가 처음부터 그렇게 쓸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초등학교 5학년한테 정밀하게 쓰라고 하면 정밀하게 쓸 수 있어요? 못 쓰잖아요. 많은 훈련과 그러한 시간들을 겪다 보니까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다니면서 정밀하게 쓸 수가 있게 되잖아요. 똑같아요. 우리 조상님하고 관계도. 처음에는 그냥 조상님이었다가 나중에는 이제 또 할아버지가 됐다가, 할아버지인데 친가 쪽 할아버지가 됐다가, 친가 쪽 이대조 할아버지가 됐다가, 이대조 할아버지가 어떤 명패를 가지고 왔다고 하다가 그 명패로 인해서 어떠한 기운을 쓸 수 있고 어떠한 원력을 가지고 왔고, 우리 할아버지는 성격이 어떻고 스타일은 어떻고 옷은 어떻게 입고 계시고 얼굴 형태는 어떻고 미소를 짓고 있는지 화를 내고, 그게 이제 나중에 세밀하게 다 잡혀져 간단 말이에요. 이것을 다 잡아가면 어떻게 돼요? 어떠한 모습을 가지고 있는 우리 이대조 할아버지께서 어떠한 명패를 가지고 오셨고 어떠한 줄로 오셨는지 내가 명확하게 알게 된단 말이에요. 그 누구한테도 물어볼 게 아니에요. 그래서 항상 제가 지난번 영상에도 얘기를 했잖아요. 질문은 밖에다 던지는 게 아니에요. 질문은 나한테 던지는 거예요. 왜? 내 안에 있기 때문에. 그래야 이 질문을 받고 내 안에 있는 게 터져 나오거나 발현이 되거나, 또는 내 안에 있는 걸 발현이 된 걸 어떠한 측면에서는 발견하는 거예요. 우리가. 내 안에 있는 걸 발견하는 거예요. 나의 또 다른 모습을 발견하는 거고, 나의 숨어있는 조상님을 내가 발견하는 거예요. 근데 마치 그것이 터져 나오다 보니까, 순식간에 나오다 보니까 이것이 나도 모르게 어디선가 들어와서 이게 이러한 들어왔다라고 느낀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아니에요. 터져 나오는 거예요. 다만 내가 그 장소에 갔는데 하필 이게 발견이 돼서 나온 것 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항상 모든 답은, 모든 질문과 모든 답은 여기에 있어요. 다만 우리가 다른 분들한테 어떠한 질문을 던지고 그렇게 하는 거는 의견을 물어보는 거지 답을 찾는 과정이 아니에요. 그 의견을 바탕으로 내 안에 있는 것을 내가 발견하는 거예요.
아무튼 오늘의 영상의 주제는 이제 조상님이 왜 우실까? 그것은 나한테도 공유된 기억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또는 발견이 되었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것이다. 들어온다는 것 자체가 발견이 된다라는 뜻으로 저는 요즘 생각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아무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촬영에 큰 힘이 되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좋은 주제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